어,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영상을 또, 아이고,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이게 바로 찍게 됐습니다. 저 영상 찍고 나가고 달리기나 조금 하고 오려고 했는데, 그 사이에 우리 혁명군의 리더, 다니엘, 그리고 뭐 이제 하니, 그리고 민지, 얘들도 전부 다 그 사이에 백기투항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결국에는 다섯 명이 완전체로 돌아온다, 뭐 이제 요런 식으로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일단 이 부분을 영상을 또 바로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요. 그리고 방금 전에 떴어요. 몇, 몇 분 전에 떴어. 나도 케이비에스 통해서 봤고 <laughs> 이 분 전에 뉴진스가 돌아온다. 해린, 혜인이요 멤버 전원 복귀 요렇게 떴고, 그리고 진짜로 요게 지금 연합뉴스에도 라이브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이브 들어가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가라고 봤는데, 어, 사람들의 반응은 전반적으로 뭐 이 컴백에 대해서 음, 뭐 이게 반반인 것 같아. 역겹다란 댓글도 많았고, 뉴진스 너희 공백은 이미 아일릿이랑 르세라핌 이미 다 채웠지 않냐. 이제 너희들 대체할 사람들이 많다. 필요 없다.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, 그리고 아직 어리니까 세월은 뉴진스 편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, 그리고 이렇게 된 이상 동덕진스 페미 컨셉으로 이 판사판으로 나오면 제이 전성기 온다. 하, 저는 이 동덕진스라는 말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걸 내가, 내가 제일 많이, 제일 먼저 썼던 단어인데, 이 동덕진스. 내가 이런 거 돌아올 때마다 내가 좀 뿌듯해. 뿌듯. 그래서 깡 좋게 육천억 배상하지. 그리고 뭐 이제 대박 뉴스다라는 얘기도 있고, 항소한다면서 왜 돌아오냐. 뭐 거의 반반인 것 같아. 너희들 복귀하더라고 제대로 대접이나 받겠냐. 혁명가라면서. 야, 정신 차렸냐? 이젠 별로. 크크. 그러니까 거의 반반인 것 같습니다. 이 반응에 대해 가지고. 근데 이 입장문이 좀 되게 웃겨요. 입장문이나 보면서 이게 이런 입장문이 어디 있지? 그래서 뉴진스 오인 전원 어도어 복귀, 진심 다한 음악으로 찾아뵐 것. 또 이제 와서 뭐 음악으로 보답을 하겠다고. <laughs> 잠깐만. 그래서 이게 보면 이하 민지 하니엘 다니엘 입장 전문. 안녕하세요. 민지 하니 다니엘입니다. 최근 저희는 신중한 상의를 거쳐 어도어로 복귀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한 멤버가 현재 남극에 <laughs> 있어 전달이 늦게 됐는데 현재 어도어가 회신이 없어 부득이하게 별도로 입장을 알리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진심을 다한 음악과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한 멤버는 근데 남극에 왜 있냐? <laughs> 남극에. 뭐야, 남극 가서 지금 뭐, 어, 어묵 먹고 있나? 어? 뭐 두루치기 이런 거 먹고 있나? 어? 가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. 남극에서 펭귄이랑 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근데 어도어가 회신이 없어 부득이하게 별도로 입장을 알리게 됐으면, 이게 너무 짜쳐 보이지 않아요? 이게? 약간 그런 느낌이지. 언니, 우리 좆된 것 같은데? 혜린이하고 혜인이 얘들 이제 복귀했으면, 이제 우리, 우리 나, 얘들 나중에 이제 우리 이야기 다 알고 있잖아. 나중에 얘들 통 때리면 어떡해. 우리 엿대는 건데. 언니! 어, 어도가 연락을 안 받아! 야! 빨리 모여서 우리 복귀한다고 하자! <laughs> 약간 뭐 이런 느낌이 아니었나?
약간 이런 느낌이야. 그래서 항상 뭔가 제 사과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퇴로가 다 막히고 하는 거는 사실 이거는 사과도 아니고 그냥 항복에 가까운 거지. 역시나 또 백기투항이라고 보면 돼. 그래서 이런 반응이 올라왔고, 요걸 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사람이면 사과가 먼저가 아니냐. 그렇지. 사과가 먼저인데. 그리고 음악으로 보답받겠다. 이 이야기 되게 웃기다. 어째서 최악의 멘트를 해버린 거냐. 요런 이야기. 그리고 어도어에서 회신도 안 했는데 그냥 셀프 복귀 입장문 낸 거임. 아직 어도어 입장은 모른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 가지고 어도어가 이걸 거절하면 nope, 이제 됐다. 이제 니들 그냥 혁명군 해라 이러면 재밌을 것 같다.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, 일단 도계자부터 박아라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면서 하, 발씨 미치겠네. 음악으로 보답한 게 이해가 되셨을까요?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끝까지 항전할 것 같은 뉴진스 멤버로 이제 우리 팜하니, 아기장수 팜하니 뭐 이렇게 나왔는데 <laughs> 이것도 불과 얼마 전에 나온 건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입장문도 준내 싸가지 없다. 속보, 백종원 추가 영입. 이거는 아까 남극의 멤버가 있다고 했잖아. 그래서 그 백다임이도 같이 영입된 거 아니냐. 그래서 뉴진스 신입 일본 멤버 하 미치겠네. 뭐 이렇게 식으로 <laughs> 어, 남극의 셰프와 같이 이게 물리게 됐고, 그리고 그 와중에 뉴진스 전원복귀 일 등 공신으로 주목받는 사람은 이제 장원영. 우리 원영장이 그 한남동 백삼십칠억 빌라 전원 이제 현찰 박치기로 매입했다는 이걸 뜨면서 이거는 전원복귀 일 등 공신은 장원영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, 그리고 뉴진스 복귀 소식에 비상사태가 또 선언된 거야. 다른 소속 그룹 아이돌이랑 못 만나게 좀 해주자. 또 구라쳐가지고 극강 갈까 무섭다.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, 뉴진스랑 같은 건물을 쓸 아이돌들 필수템이라고 해서 뭐 그 bodycam이랑 <laughs> 녹음기랑 국감소환 방지용 인사 오지게밖에 다들 이제 조리돌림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뉴진스 관련 일이 있으면 소속사 직원들 bodycam을 다 장착했다고 하더라고. 무슨 짓 할지 모른다. 그래서 이미지는 다 박살이 났습니다. 이미지는 다 개박살이 난 그런 상태고, 그리고 뉴진스가 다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돌아갈 겁니다. 돌아갈 거예요. 그래서 뭐 어도어가 야 너희들은 됐고 강고양이 너만 와라 뭐 이렇게 하면 더 재미야 있지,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. 근데 도파민 터져서 재미있는데, 근데 그게 아닌 게 그 제가 이렇게 들어 다니는 사람 중에 업계에 일하신 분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 사람 얘기 들으니까 뉴진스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오공이잖아요. 이오공 곡을 이오공으로 곡을 받아놨대. 어. 그래갖고 이오공으로 곡 받은 거 같으니까 확실한 건 아니야 이거는. 근데 이미 뉴진스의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는 이오공 쪽으로 받았고, 그리고 그 새로 복귀하는 거는 이제 민희진의 그 특유의 미감이 좀 있긴 있잖아. 그래서 그런 민희진 미감이 아니라 약간 다른 컨셉으로 해가지고 이미 돌아오면 너희들 바로 나갈 수 있게 이미 스탠바이가 다 돼 있대, 어도어는. 어, 이미 그런 걸 다 해놨다 하더라고. 그래서 참 이런 거 보면 프로는 프로다, 그지? 진짜 회사라는 게 프로는 프로다라는 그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이런 상황이 이렇게 돼서 지금 이미 복귀 곡이랑 컨셉까지 이미 다 완성이 돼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지금 와서 어도어 입장에서는 이 이미지를 또 어떻게 바꾸게 될지 그 그림까지도 이미 다 그려놨다는 게 아닌가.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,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일반 사람들한테 특히나 대한민국처럼 이게 대한민국처럼 성난 민심들 사람들이 이걸 또 이게 쉽게 용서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하면 쉽지가 않단 말이야. 이미 내 마음속에도 이제 더 이상 뉴진스가 돌아올 공간 없어. 이미 내 마음속은 아일릿과 엔믹스로 꽉 차 있기 때문에 <laughs> 더 이상 더 이상 딴 그 들어올 그게 없긴 없는데, 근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결국에는 뭐 하이브 입장에서는 돈만 벌면 된단 말이야. 가장 중요한 게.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도 그냥 골로 보내지 않고 소송 때리고 안 한 게 어차피 얘들 벗겨먹을 것도 얼마 나오지도 않는단 말이야. 그지? 그것보다는 어떻게든 돌리고 이제 돈을 받아내는 게 이득이니까. 그러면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어. 국내에 있는 이 민심은 절대로 쉽게 회복이 안 될 거예요. 그게 어도어나 하이브가 합쳐갖고 뭐 막 괜히 막 화해 무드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을 막 괜히 매 괜히 죄 없는 르세라핌이나 아일릿 애들 잡아가지고 이제 일부러 뭐 이제 사이 좋게 뭐 풀고 엉엉 울고 이런 걸 찍어서 이런 신파 같은 걸 찍을 수도 있잖아 사실. 근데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과연 지금의 사람들이 그 성난 민심이 돌아올까? 그게 쉽게 될, 그러니까 이렇게 괘씸한 애들이 없거든. 케이팝 역사상 이렇게 괘씸한 애들이 없어. 그래서 대한민국 민심은 회복이 안 됐는데, 근데 문제는 뭐다? 뉴진스는 다행히도 해외로도 성공을 엄청나게 한 케이스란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이, 그 방금 영상에 말했잖아. 아일릿도 지금 약간 일본 쪽으로 많이 돌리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. 일본 쪽이 돈이 돼. 기본적으로 음반 시장 규모가 크다 보니까. 그러면 한국 말고 딴 데로 돌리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월드 투어 이런 거 하면 그걸 돈, 돈을 다 긁어 오거든. 그게 실질적으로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국내의 그런 민심이야 이런 것들이야 이게 한번 개박살난 게 쉽게 회복은 절대로 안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, 근데 일단은 뭐 어떻게든 뭐 좋은 그림이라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해외로 돌리면서 활동을 시키겠지. 그리고 그 해외에서 또 활동도 잘하게 되면 그러면 좀 약간 또 누그러지는 게 있잖아요, 사실. 우리 옛날에 보게 돼도 굉장히 뭔가 천일공노할 그런 행동을 해도 실제로 그게 연기로 보답하는, 보답, 그 보답한 사람들이 있긴 있잖아, 그게 실제로. 음악으로 보답한 사람이 있긴 있고, 그래서 그게 뉴진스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이제 뉴진스가 복귀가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이미 컨셉트하고 다 정해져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더 빨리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, 지금 상황이. 그래갖고 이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나야 뭐 재미는 없지. 내 입장에서 그냥 계속 깽판 부리고 <laughs> 계속 깽판 부리고 어, 혁명, 혁명이다! Proletarian revolution이다! 나는 이게 더 재밌긴 재밌는데, 그래서 그래 너희들 그러다 이제 줏대는 거나 보자 이런 거 보면서 음? 그런 뭔가 이제 그 혁명가들의 최후들이 보면 있잖아. 정해져 있잖아, 옛날부터. 그래서 그런 걸 보는 게 더 재밌긴 하지만 일단은 이런 엔딩은 아닌 것 같고, 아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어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생각보다 빨리 복귀를 할 건데, 근데 국내 쪽보다는 해외 쪽으로 돌리는 방향 쪽으로 가지 않을까. 이 민심은 너무나도 깽판을 쳐서 절대로 쉽게 회복될 수가 없고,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가는 쪽으로 가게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. 뭐 제 뇌피셜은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, 어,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